안녕하세요. 강화일번지 공인중개사 이태수입니다. 오랜 경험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최선을 다해 책임 중개하겠습니다. 사무실 방문 시 미리 전화를 주시고 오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할 매물입니다. 하늘은 파랗고 살갗을 스치는 시원한 바람이 가을의 문턱에 이르렀음을 실감나게 하는 화창한 날씨입니다. 여기는 소규모 전원주택 단지로 형성되는 곳으로 토지 백이십오 평, 건평 삼십팔 평 한 채가 있고요. 목조주택입니다. 일 주택 앞쪽으로는 시야가 트여 있어 전망이 매우 좋으며 주택 단지 내 진입도로 좌우로 주택 일채씩 설계 시공되고 있어 번잡하지 않게 주택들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강화대교에서 차로 칠 분 거리로 서울, 김포, 일산, 인천 등 차량 왕래가 수월한 지역의 신축 주택 매물입니다. 강화 읍내 시장마트, 병원 등도 가까운 거리로 전원생활하는데 불편하지 않습니다.
주택 앞쪽 모습입니다. 어, 여기가 주차장. 경계는 펜스로 이렇게 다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경계 표시가 다 되어 있고요. 앞쪽엔 여기는 뭐 텃밭이고요. 여기는 뒤에는 시멘트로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앞쪽이 시원하시죠? 여기 수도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앞쪽 모습입니다. 앞쪽 모습이고요. 데크는 반영구적인 돌데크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주택 내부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우측에 신발장, 앞쪽에는 이 층 오란 계단 있고요. 계단 우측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는 넓은, 아, 폭이 꽤 넓습니다. 시스템 에어컨도 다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여기가 거실입니다. 남향이라서 햇빛이 아주 깊숙이 잘 들어옵니다.
거실이고요. 거실 조금 지나면 여기가 주방. 주방은 기역자 주방으로요. 상부장, 하부장이 다 되어 있고요. 냉장고짜리. 여기도 넓은 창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아, 여기는 다용도실 겸 보일러실입니다. 이거 뭐 그 전등을 안 켜놔도요. 워낙 햇빛이 잘 들어와 전기, 전기를 켤 필요가 없을 만큼 내부가 환합니다. 그 옆에 화장실이 있고요. 계단 밑에 이 층 계단 밑에 화장실이 하나 있고요. 현관, 아, 현관 왼쪽에 왼쪽에 방, 넓은 방입니다. 여기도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어, 앞쪽 모습은 시원스럽습니다. 앞쪽 모습입니다. 여기가 아, 여기 이건 드레스룸이고요. 드레스룸으로 어, 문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드레스룸이고요. 그 옆에가 화장실, 화장실 모습입니다. 네. 샤워 부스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화장실이고요. 일 층에 방 하나, 여기가 안방, 안방에 딸린 화장실, 화장실 있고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그럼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 이 층에도 특이하게 아, 우측으로 올라가는 구조로 되어 있고 좌측으로도 올라갈 수 있, 있을, 양쪽으로 올라갈 수가 있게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우측부터 한번 올라가 볼까요? 우측에서 이렇게 올라가면 <laughs> 방이, 아, 방 모습이 상당히 큽니다. 방이 이렇게 크게 아, 되어 있고요. 앞쪽의 모습입니다. 시원스럽게요. 여기 지금 현재 형광등을 켜지 않은 상태인데요. 이렇게 다 납니다. 앞뒤로 창호가 있고요. 그리고 반대편 이 층 계단에 올라가 보겠습니다.
어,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아, 방이 상당히 넓습니다. 근데 좀 아쉬운 거는요, 이 층에 <laughs> 화장실이 없다는 게 조금 아쉽습니다. 이상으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이어서 매물 위치와 매물 상세 내용, 토지 면적, 지목, 용도지역, 건축구조, 건축면적, 방과 욕실수, 매물 특징과 매매 금액입니다. 지금 보신 매물이 미흡하다면 네이버 검색창에서 강화 일 번지를 검색해 보세요. 일억 원대, 이억 원대, 삼억 원대, 사억 원대 등 매매 금액대별로 잘 정리된 매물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더 좋은 매물로 보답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